아, 오늘은 보름달이 가렸네요. 오늘 소나기 비 소식이 저녁에 있다더니, 예, 가랑비 조금 내리더니 구름이 끼어서 보름달이 아쉽게 가려졌습니다. 예, 까미 봄이가 오늘도 조금 늦게 길을 나섰습니다. 졸기백 같이 가자. 아이고, 숨바꼭질 하고 있네. 아, 오늘도 늦어서 연등은 다 꺼지고 불이, 예, 연등은 불이 다 꺼졌어요. 봄이야, 이쪽. 봄이야. 오늘도 신나게, 예, 심야 숲속 산책. 오늘은, 예, 칠흑같이 어두운 데다가, 예, 달까지 구름에 가려서 오늘은 어제보다 더욱 땅 다 파네. 니 불도저냐? 오늘은 더욱 어두운 날입니다. 팔각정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가끔씩 지나다 들르는 잘 만들어진 팔각정. 낮에 누가 빗자루질해서 깨끗이 청소를 하네요. 야, 공공장소에서 그만하라고 했잖아. 응?
예쁘게 해가지고 유혹을 하는구나. 멀리 도시의 불빛도 보이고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나네요. 이제 곧 에어컨 틀어야 될 것 같네요. 이제 봄도 짧고 가을도 짧고, 예, 계절이 일찍 일찍 도착합니다. 아이고 우리 천재견. 나오자고 그래 보채더만 나오니까 덥나? 이빨을 그렇게 드러내고. 봄이야, 왜 그래 서가 있노? 어? 하야 해가 왜 그래 서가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봄아. 저 멀리 숲 사이로 광안대교가 어렴풋이 보이네요. 전에는 아유 가까이서 봐도 예쁘지만 조금씩 보이니까 더 감칠맛이 납니다. 숲 사이로 과학이 보입니다. 밤길을 간다 나 홀로 홀로 밤길을 간다. 풀키가 이만큼 자랐습니다.
죽으려고 그러나 이렇게? 응?
예, 오늘 밤도 많이 깊어서 11시 40분이네요. 아, 꽃에서 또 애정행각, 꽃밭에서 또 애정행각, 응? 꽃밭에서 또 애정행각. 사랑놀이가 끝이 없구나. 돌발. 봄이야. 신랑한테 그래요. 저 덤비듯이 올라타려고 하면 까미가 오해를 하지. 그런데 까미 너는 그 봄이 그 마음도 모르고 그러냐. 봄이는 니 지금 연애하자고 좋다고 지금 그러는데 그걸 못 알아보고, 응? 그 평소에 니한테 도전하는 듯한 행동으로 오해를 하냐. 너 바보지. 곰이 되더니 뭐 머리도 곰이 돼버렸냐? 봄이가 니 권위에 도전한 것이 아니고, 응? 니한테 애교를 부린 건데. 에이그, 하여튼 너는 수준이 그 봄이보다는 영 아래인 것 같아. 막 분위기 다 깨져가지고 오늘 저녁엔 틀렸다, 사랑놀이. 응? 봄이야, 코 안 물렸나? 어째 사진이 찍혔네.
깜, 너 멍청한 거냐? 에이. 금둥이는 덩치에 비해서 봄이보다는 영리하지는 않습니다. 바보는 아닌데 한 번씩 봄이한테 부끄러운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예, 많이들 주무시고 불이 많이 꺼졌어요. 갑자기 속도를 내면서 흥분하기 시작하냐? 응? 그 화단에 왜 들어가? 응? 왜 속도를 내면서 흥분하기 시작해? 지가 사료를 훔치 먹어서 지금 쥐를 수색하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쥐를 꼬리만 잘라가지고 쥐를 여러 마리 잡았는데 아마 사료를 또 훔쳐 먹었나 봐.